코로나십구를 지나오면서 캠핑이 여가 문화의 새로운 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고기나 여러 종류 음식들을 숯불로 구워 먹는 것은 캠핑의 백미로 꼽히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숯과 성형 목탄에 인체에 유해한 착화제가 여전히 사용돼 유통 중입니다. 박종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에 있는 한 공원. 평일 점심시간이지만 모처럼 야외에서 여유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인근 캠핑장에는 주말이면 예약 전쟁이 벌어질 만큼 이곳을 찾는 캠핑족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캠핑이 유행하다 보니까 사이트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여기 공원이랑 캠핑장이 같이 붙어 있는 곳이 있어서 한번 찾아보다가 예약하기가 어려웠는데 간신히 예약을 해서 오게 됐습니다.
특히 고기를 숯불에 구워 먹는 바비큐는 캠핑에 빠지지 않는 백미인데 이때 사용되는 성형탄과 숯에 인체에 유해한 착화제가 쓰여 유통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재갑 의원은 지난 십사일 산림청이 성형숯의 인체 유해성을 알고도 칠 년째 방기했다며 즉시 해당 제품에 대해 판매 중지 명령을 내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청주 지역 유통 매장을 확인한 결과 인체에 유해한 것으로 알려진 질산바륨 등의 화학착화제를 사용한 제품이 여전히 판매 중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산림청은 환기가 되는 환경에서는 성형숯 연소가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거된다는 연구 결과와 영세업체들이 대체품을 당장 개발할 수 없는 이유를 들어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질산바륨 등의 착화제 사용을 유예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단체는 소비자의 건강과 기업의 이익을 맞바꾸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숯이 타고 고위에서 바로 고기가 구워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 탄 그 부분이 고기로다가 다 배 나와 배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다 저기 코로다가 다 흡수하고 있고, 그게 상당히 문제인데 왜 그게 다 뭐 타서 없어진다는 그런 말 하는지.
코로나십구를 거치며 급격히 늘어난 캠핑 수요와 함께 캠핑족들의 안전과 사고 예방을 위한 감독기관의 세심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박종혁입니다.